안녕하십니까, 중고차티비 허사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 중에 K, 기아자동차 케이 세븐이 어, 고객님이 앞펜다, 앞문짝, 그 다음에 앞범퍼가 사고 난 사진을 한번 올려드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차가 오늘 수리가 완료되어 고객님한테 전달을 하였는데요. 고객님도 상당히 만족해 하시고, 그리고 여동생 분을 또 다른 차로 소개시켜 준다고 해가지고 어, 기분 좋아 영상 하나 간단히 제작했습니다. 전후 사고난 부위가 완벽하게 복원이 되었는데요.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고객님이 좋아하니까요. 감사합니다.
여기를 때리면서 이렇게 가지고.
저기 때리면서 이게 이제 분리되니까 그래서 그런 거죠 뭐. 잘 보셨으니까 뭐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예, 저도 한번 아까 몰라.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그리고 그리고 이거 실내 세차한 거니까 내일 차 조금 열어놓으세요. 예, 예, 예. 예, 들어가세요. 네, 오늘도 케이 세븐 어떻습니까?
판매.
차를 수리 끝나고 자동차를 가져가시는 고객님들도 음, 가져가면서 고맙다고 하는 말씀을 하시니까 저 역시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중고차티비 허사장은 언제나 여러분의 마음에 들 때까지 자동차 구매부터 자동차 판매, 그리고 다양한 차의 선택의 폭을 넓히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중고차티비 허사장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